우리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2장 우리 1절 우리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유대인의 10가지 경제 장악의 전략. 그러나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우리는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이번 주 우리 영접 메시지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성경은 문제에 있지만 이 근본 문제를 성경은 먼저 우리에게 밝힙니다. 그게 창세기 3장 사건이죠. 창세기 3장에서 인간의 근본 문제가 이제 깨져버리죠. 그 근본 문제란 것은 한마디로 이제 하나님 떠난 거죠. 하나님 떠난 것이 모든 게 근본에 문제가 온 거죠. 그 원인자는 사탄입니다. 이 사탄인데 이것이 뱀으로 등장해서 속인 거죠. 뱀 속에 사탄이 들어간 거죠. 큰 용, 옛뱀, 곧 마귀요 사탄이다. 계시록 12장 9절에 실체를 밝힙니다. 이걸 우리가 원죄로 말합니다. 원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으면 이 말은 모든 사람 하나님 떠났다 이 말입니다. 영적으로 흑암에 잡혔다. 이 근본 문제 때문에 온 것이 여기서 우리 인간이 이제 불신자가 됐어요. 하나님 모릅니다. 불신자, 하나님 모른다. 불신자 상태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불신자로 태어나죠. 태어나는데 성경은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 사람들 태어날 때 하나님이 아니고 마귀의 자녀라고. 이게 요한복음 8장 44절입니다. 그게 너무 자연스럽게 그 우상숭배하죠. 이게 바로 귀신을 믿는 거죠.
우상이 뭐냐, 우상의 제물이 뭐냐, 이건 다 귀신에게 하는 거다. 분명히 고린도전서 10장 19, 20절 말씀 끼고 있죠. 이게 사단의 백성 돼서 우상 숭배하니까 당연히 정신 문제 올 수밖에 없어요. 불안, 두려움, 염려, 걱정 막 쏟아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떠나고 죄에 빠지고 길 잃어버렸으니 정신 온전하겠습니까? 그래서 정신 좋은 사람들은 많은 시달립니다. 안식이 없이. 우울증, 조울증, 공황증, 조현병, 분열증, 뭐. 그 사람들이 이게 다 영적 문제거든요. 이게 신체 문제가 아니고 영적 문제. 그 정신이 무너지니까 자꾸 육신도 병들어요. 육체 죄, 질병, 뭐 가정 문제, 그 여러 가지 환경 이런 삶의 문제가 막 터져 나옵니다. 그러면서 결국 인간은 내세 문제가 걸립니다. 이게 마지막은 마귀와 함께 영영한 인간은 지옥불에 가버려요. 이게 인간이 가는 코스입니다. 이걸 또다시 후대가 가야 돼요. 대물림이죠. 이게 불신자들이 가는, 우리 인간이 가는, 보통 사람이 태어나서 이렇게 갑니다. 잘 살았는데 이렇게 가요. 참 어떻게 끔찍한 일이죠, 이게. 그래서 이제 자꾸 구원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이 구원자를 보냅니다. 그래서 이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왕의 권세를 가지고 와서 사탄을 멸하시고 이 말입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마귀를 멸하시고, 먼저 마귀를 멸할 줄 알아야 돼요. 두 번째, 이 제사장의 권세를 가지고 와서 인간의 죄를 해결하시고, 십자가 사건이죠. 사단을 멸하고 죄를 멸하고, 근본 사단과 죄를 멸하니까 길이 열린 겁니다. 이게 이제 선지자, 선지자의 권을 가지고 와서 길을 열은 거죠. 우리가 이 왕권, 제사장권, 선지자권을 묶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게 그리스도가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그리스도를 보내겠다. 이 하나님 친히 육신을 입으신 분이 그리스도 메시아입니다. 인간은 안 돼. 왜? 인간은 다 똑같은 인간이에요. 다 원죄. 하나님 없이 인간은 죄 없이 태어나신 그리스도 메시아.
베드로가 고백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네가 복이 있구나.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음모의 권세 이기지 못할 것이다. 천국을 주겠다. 매고프는 권세 주겠다. 그게 그리스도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워야 됩니다. 그리스도 위에 안 세우고 여기다 다른 거 집어넣으면 큰일 납니다. 뭐 박애주의, 신비주의, 율법주의 세우면 그래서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냥 근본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그리스도에 세워야 됩니다. 드디어 그리스도 오셨잖아요. 아들을 낳으라 이름을 예수라라. 그래서 그 이름이 예수란 이름이에요. 그리스도 이름이 예수란 말입니다. 그 예수가 누구? 예수는 그리스도의 말이에요. 그 바울이 전도할 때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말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이거죠. 성경을 가지고 뜻을 풀어서 바울이 말합니다. 내가 말하는 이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거죠. 바울의 말씀을 붙잡아서 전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밝게 증명하니. 그 성경 가지고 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밝게 성경을 증명합니다. 성경대로 오신 그 메시아가 이분이 예수다. 그냥 메시아 되지 않죠. 그래서 바로 성경대로 말씀대로 오신 그분이 예수인데, 그래서 예수가 메시아인 거예요. 아무나 그냥 메시아가 아니고 예언대로 오신 분. 그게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할 때 바로 이걸 전하죠. 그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죽습니다. 자, 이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모르고 한 사람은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니까 아, 별거 없네 이란단 말이에요. 그게 다 가버리죠. 아, 죽었네 예수님. 성경대로 죽으시는 겁니다. 십자가는 뭐냐면 우리의 모든 죄를 친히 담당하는 사건이에요. 인간이 풀 수 없는 죄를 친히 담당하신 겁니다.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 어린 양 죄를 담당하신 메시아 그리스도. 그 십자가에서 주님이 다 이루었다. 자, 이게요. 그 뜻이 뭐냐면 모든 문제 끝 이 말입니다. 다 지불했다. 완벽하게 끝났다. 인간이 받을 모든 문제를 내가 다 해결했으니 그게 너는 믿기만 해. 왜? 인간이 뭐 행할 힘이 있습니까? 또 행해봤자 인간은 죄밖에 없어요. 원죄. 인간은 뭐 뿌리가 죄라. 뭐 행해, 뭐 착하다 이런 말 이미 원죄.
너희 아비 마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인간 안 돼. 그래서 뭐 착하다 이런 건 아무 의미 없어요. 왜 다 죄인들이니까. 그래서 그냥 그래서 하나님 다 이루시고 그냥 넌 예수 믿어. 그 인간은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행위로 받는 게. 절대 행위로는 불가능해. 하나님의 은혜로 그냥 구원받는 거지 어떻게 인간이 뭐 행하고 뭐 있습니까? 어머니 태중에서 죄인들인데 다. 그 십자가 죽으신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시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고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부활은 뭐냐면 완전 승리, 생명이요. 우리가 믿는 예수는 죽은 예수가 살아나셨습니다. 그냥 지금도 동일하게 살아계셔서 우리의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 당시와 지금 똑같은 거예요. 굳이 예수님 따라다니는 안 돼. 지금 더 좋죠. 왜냐하면 예수님도 따라다니는 게 불편한데 지금은 아예 내 안에 오셨어요. 성령으로 그냥 함께 하시는 거죠. 이건 완전한 승리죠. 사망권세, 지옥권세 다 깨뜨려버린 거죠. 영원한 승리. 부활이 뭐냐? 지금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말입니다. 지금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래서 지금도 그 이름 부르면 흑암 무너지고 사단 역사하고 천사 동원되고 함께하는데 하늘 권세, 땅의 권세, 모든 권세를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너희 그 이름으로 세상을 이겨나가라. 이게 이제 오늘 이번 주는 부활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유대인들은 세상을 지배하고 있어요. 거의. 다만 복음이 없는 거죠. 자, 오늘 가장 낮은 곳은 높은 곳으로 했는데 이 복음은 그렇습니다. 복음은 이 그리스도는 가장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가는 비밀이 복음입니다. 우리 가장 낮고 연약한 자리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갈 수 있는 게 복음이에요. 진짜 우리가 복음 깨달으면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간은 창세기 3장에서 이 엄청난 하나님의 영광이 다 무너져 버려요. 다 깨져버린 거죠. 창세기 3장이 뭐냐? 그냥 무너져. 가장 낮은 존. 무너진 인간이죠.
죄와 사단에 묶여서 다 무너졌어요, 인간들이. 그래서 이 땅에 고통과 재앙이 오고 삶도 무너지고 막 다 무너져 버렸어요. 정신 문제, 영적 문제, 육신 문제 막 터져나갑니다. 무너진 인간. 이런 무너진 인간에게 바로 창세기 3장 15절, 창세기 3장 해결자 이 말입니까? 그래서 이거 해결자란 말이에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사단을 꺾은 여자의 후손, 죄를 멸하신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 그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근본을 깨뜨린 다음에 다시 빠져나와서 원래 하나님 형상대로 회복자가 그리스도입니다. 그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도전할 수 있어요. 잃어버려 깨진 걸 회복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라는 말이. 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잃어버린 그리스도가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자예요. 고린도후서 4장 4절 보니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원래 인간 쪽으로 갈수록 하는 게 그리스도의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은 이렇게 회복이 가능해요. 참된 복음은. 우리 그리스도 예수는 회복이 가능하죠. 자, 그러면 그 증인들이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이 노예를 팔려가는데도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총리로 되고, 모세가 80세 이 나이 먹은 모세가 양치기 하다가 출애굽하고, 다윗도 목동이었지만 그 왕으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복음은 모든 환경을 넘어서서 회복자가 됩니다. 회복자. 자, 오늘 여기까지 있는데 간단하게 보면은 독립 또는 고립, 고립. 아무도 의지할 수 없는 것. 나 홀로. 그렇죠. 나는 아무 배경도 없어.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도 없고 고립돼 보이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언약 잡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마음 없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우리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계속 우리는 홀로 홀로 살아남을 수 있어요. 이게 복음입니다. 뭐 배경이 있다 없다. 그리스도 한 번 충분합니다. 하나님 함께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가장 사실적으로 해야 돼요. 하나님은 가장 사실적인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가장 사실적으로 그러면서 우리가 아주 성실하게 됩니다. 일을 할 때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사실도 있지만 눈에 안 보이는 영적 사실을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예수 이름 나갈 때에 사단을 무너지고 천군 천사 도와주고 성령이 역사하겠습니다. 이것도 알고 있어야 돼요. 눈에 보이는 사실도 있지만 눈에 안 보이는 영적 사실을 가지고. 그러면서 역발상입니다. 역발상. 역발상이면 틀을 깨는 겁니다. 그러니까 습관으로 사는 게 아니고 분명히 세상 뭔가 눈에 안 보이는 빈 곳이 있습니다. 사단은 거꾸로 가요. 세상을. 마귀와 하나님과 반대로. 반대로 가기 때문에 반대편 쪽에 보면 하나님 계획이 있어요. 그걸 찾아내야 됩니다. 역발상이죠, 완전히. 그게 눈에 안 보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그걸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 그 습관적으로 사는 게 아니고 이 마귀는 하나님과 반대로 가게 돼요. 그래서 거꾸로 보게 되면 답이 있어요. 우리가 그걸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시너지 효과입니다. 그 시너지 효과라는 뭐냐면 상대방 죽이고 나만 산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는 함께 함께 사는 길이죠. 상대방도 살려가면서 우리가 가는 거죠. 이게 이제 복음이죠. 그래서 나도 살고 너 살고 힘을 모으니까 효과가 배가 되는 쪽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복음을 함께 하면서 효과는 배로 되고 있다. 그러면서 오늘 위기, 그 렘넌트를 보면 위기 다 했어요. 요셉도 위기 다 요셉, 모세 위기, 다윗 위기, 위기는 다 이것이 도리어 기회가 되는 거죠, 이게. 그러면서 우리는 무경쟁의 경쟁. 경쟁에 휘말리기 때문에 힘들어집니다. 자칫하면 자기 살 다 깎아먹게 하는 거예요, 다. 그래서 힘들어져요. 우리는 무경쟁. 경쟁하지 않고 이기는 승리의 비밀, 안 싸우고 이기는 비밀. 이게 이제 복음의 능력입니다. 엘리사가 안 싸우고 이겼어요. 영적 힘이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재창조입니다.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이게 복음 속에 있어요. 자, 그렇게 가면은 서밋의 자리로 가게 되는 겁니다. 서밋의 자리로. 자, 그러면서 황무지입니다. 아무것도 벌판. 어떻게 보면 꼭 사막 같은 곳. 이렇게 우리가 복음을 무장되면 황무지 같고 사막 같은 곳. 이게 이제 버려진 땅이죠. 이제 가치 없는 땅. 근데 이걸 우리는 이 버려진 땅 이곳을 우리가 아주 가치 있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런 곳에 사람이 오도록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게 경제 회복이에요. 그 가치 없고 없는 이런 곳에서 가치를 창조내는 거죠. 사람이 올 수 있도록 만들고. 그러면서 항상 우리는 왜, 이유 묻는 겁니다. 항상 우리는 하나님 뜻이 뭐냐 이거지. 하나님 계획이 뭐냐? 항상 질문하죠. 정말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늘 물어가면서 일을 진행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이 세상을 지배하는 눈에 안 보이는 많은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가진 자로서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을 만들어가는, 이게 우리가 경제 회복의 비밀이 이 속에 숨어있거든요. 그래서 일반 사람이 가는 것 같이 보이지만 우리는 다른 반대쪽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가면은 분명히 그 속에 길이 있고, 이 버려진 곳 같은 이런 장소가 도리어 굉장히 거꾸로 가치를 발휘하는 땅으로 바뀌고 있다고. 이게 유대인들의 전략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가치를 만들어서 경제 회복하는 비밀이 이제 그 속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말 혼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을 주셨기 때문에 어떤 환경도 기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지혜가 있게 주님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승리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에게 재창조 능력과 지혜를 줘서 홀로 어떤 가운데 살아남을 수 있는, 어떤 곳도 가장 가치 있게 만들어갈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